네, 안녕하세요. Hans Mathematics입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고일 수학 모의고사 이십구 번 문제를 함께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답지 풀이보다 굉장히 심플하게 선생님이 풀이할 건데, 네, 한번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주어진 문제의 가정에서 어떤 중요한 조건이 있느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이 차 다항식 피엑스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음, 음수래, 음수, 음수. 어, 이걸 기억하세요. 그래서 이 녀석을 어떻게 할 거냐? 문제를 딱 보니까 아, 이 구를 좌변으로 이항시키면 참 재미난 형태가 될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선은 이 피엑스 대신에 귀찮아서 대문자 그냥 P 이렇게 적을게요. 그러면은 P 플러스 X 전체의 제곱, 구를 좌변으로 이항시키고요. 그럼 얘는 삼의 제곱이잖아요. 우변 이거 전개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아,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오 이렇게 될 거고, 좌변 이거 인수분해하면은 p 플러스 x에다가 더하기 삼 하나 적어주고 합차 공식이잖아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적어줄 수 있죠. 그리고 우변의 것에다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개를 각각 이렇게 곱해줘도 상관이 없죠. 그래서 앞에 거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제곱이 될 거고요. 뒤에 것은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왜 우변의 것을 이렇게 했느냐? 야, 피엑스가 이 차 다항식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래. 얘 최고차항 음수야. 얘도 음수고, 플러스 x 플러스 삼은 일 차항과 상수항에 영향을 줄 뿐 이 차항의 계수에 영향을 주지 않는 수란 말이야. 그래서 얘도 음수, 최고차항의 계수가 말이야. 음수. 얘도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야. 얘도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 얘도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데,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어. 어떤 것을 고민을 해야 되냐면, 얘랑 매칭시켜야 되는 게 얘일까 얘일까 이걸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무엇을요? 요 왼쪽의 것과 요 오른쪽의 요 두 개 중에서 상수항은 누가 더 커요? 얘가 더 크죠? 플러스 삼이니까. 그러면은 오른쪽에 나와 있는 요 두 개 중에서 상수항은 누가 더 클까? A는 실수예요. 실수의 제곱이니까, 어, 실수란 말 없나? 음, 음, 실수란 말이 없어도 크기가 존재하기 때문에 허수일 리는 없겠죠. 네. 허수는 크기가 존재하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A는 실수입니다. 그래서 A가 이제 제곱을 하니까 얘 실수의 제곱이니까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고요. 이 녀석은, 이 녀석이 요 마이너스 오보다 당연히 더 크겠죠. 아, 그래서 얘가 파란색으로 매칭 되겠고 얘가 빨간색으로 매칭되는 거구나. 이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매칭되는 녀석을 가지고서 내용을 설명을 하자면은 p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은 다시 적을게요.
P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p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p 놔두고 나머지 다 우변을 이항했습니다. 이해됐죠? 네. 어, 그래서 이제 P, 피엑스를 구했으니까 이 P 대신에 파란 거 다시 쓸게요. P 더하기 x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 제곱인데 얘가 p가 얼마라는 것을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라는 것을 알아냈어요. 그래서 좌변에 마이너스 x제곱, 우변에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날라가고 마이너스 x에다가 플러스 x에다가 얘도 날라가고 삼에다가 이를 빼니까 좌변은 얼마다? 일이고요. 우변은 a제곱입니다. 근데 문제 가정에서 또다시 a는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것을 풀면은 a는 풀마 일인데 a는 플러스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얘가 피엑스인데 무엇을 구하여라? 피원을 구하여라. 피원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죠. 그 녀석의 제곱을 구하여라. 야, 얘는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구나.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 십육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수고, 수고하셨습니다.